거울을 보며 한숨을 쉬던 75세 박영수 할아버지가 제 상담실에 오신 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고개를 떨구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정말 남편으로서 끝난 건가요? 45년을 함께 산 아내 앞에서 부끄럽기만 합니다. 그날 저는 작은 메모지에 간단한 방법 3가지만 적어드렸습니다. 선생님, 오늘부터 이렇게만 해보세요. 특별한 기술이나 비싼 제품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3개월 후 박영수 할아버지는 다시 제 상담실을 찾아와 환한 웃음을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아내가 저를 다시 남편으로 봐주기 시작했어요. 30년 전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면 90세까지도 가능한 가장 강력한 비밀을 평생 놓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30년간 노년 부부 상담을 해온 가족 상담 전문가 이혜정입니다. 현재도 서울 소재 상담센터에서 매주 60대 이상 부부들을 직접 만나고 있으며 지금까지 5,000쌍 이상의 부부를 상담해왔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최근 우리나라 연구 결과를 먼저 들어보세요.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5명 중 1명이 현재도 성생활을 지속하고 있으며 빈도는 월평균 1.37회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성생활을 하는 80대 노인들의 만족도가 50대보다 훨씬 높다는 영국 연구 결과입니다. 미국 베일러 대학교에서는 결혼한 지 50년이 지난 후에는 성관계 횟수와 만족도가 다시 증가한다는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이는 관계의 안정감과 영속성이 질 높은 성생활을 유도하기 때문이라고 분석됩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5분만 시간을 내서 함께 봐주세요. 참고로 중간에 어려운 전문 용어나 딱딱한 표현이 나올 수 있는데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들으셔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몸이 아직 건강하다고 느끼신다면 자신감, 이제 새롭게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다시 시작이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60대 이후의 부부관계에서 가장 큰 오해는 나이가 들면 친밀감이 자연스럽게 사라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30년간 부부 상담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건강한 친밀감은 나이와 상관없이 지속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65세 이상 노인 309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배우자가 있는 노인의 51%가 여전히 성생활을 하고 있으며 한 개월에 1-2회 성생활을 한다고 답변한 비율이 41.4%에 달했습니다. 또한 한 개월에 한 번 성생활을 한 기혼자 60%는 아주 행복하다고 응답했으며 80%가 결혼 생활에 대단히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 상담했던 68세 최동식 씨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최 씨는 아내와 40년을 함께 살아왔지만 최근 몇 년간 서로 손도 잡지 않고 살아왔다고 하셨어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체념하고 계셨죠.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니 문제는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서로에 대한 관심과 배려가 부족했던 것이죠. 최 씨는 아내의 변화된 몸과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았고 아내도 남편의 어려움을 알아주지 못했습니다. 60대 이후 부부관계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신체적 변화에 대한 이해 부족입니다. 한국가족복지학회의 부부관계 개선 프로그램 연구에 따르면 상대방의 신체적, 심리적 변화에 대한 이해 부족이 주요 갈등 요인이었습니다. 남성은 발기 기능이 약해지고 여성은 폐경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를 겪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를 서로 이해하지 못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둘째, 의사소통의 단절입니다. 40-50년을 함께 살다 보면 말하지 않아도 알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서로의 마음을 더 자주, 더 솔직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중년 부부의 마음 챙김과 결혼 만족도 연구에서도 의사소통 능력이 결혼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고 밝혀졌습니다. 셋째, 친밀감에 대한 잘못된 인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친밀감을 단순히 신체적 관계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노년기의 성생활은 삽입이 있는 성행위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포옹, 키스, 신체 접촉 등 상대방과의 정서적인 교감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과도하지만 않다면 노년기의 성생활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성생활은 남성 노인의 경우 나이에 따른 기능 퇴화를 막아 발기부전을 예방하고 나이를 먹을수록 줄어드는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또한 남녀 모두 뇌를 자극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으며 뇌에서 엔돌핀을 분비시켜 스트레스 해소, 통증 완화, 면역력 강화 등을 가능케 합니다. 우리나라 국가암정보센터도 부부 사이에 활발하고 건전한 성생활은 육체적 마이너스 정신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60대 이후에도 건강한 부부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30년 상담 경험으로 얻은 가장 중요한 5가지 비법을 공개합니다. 첫째, 서로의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세요.
인천에 사시는 72세 이창수 씨와 아내 김영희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창수 씨는 아내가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며 실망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통해 알게 된 것은 아내의 호르몬 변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다는 점입니다. 저는 이창수 씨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예전과 같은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 보세요. 아내의 손을 잡고 등을 쓸어주며 대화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놀랍게도 3개월 후 이창수 씨는 아내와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 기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여성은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신체적 변화를 경험합니다. 질건조, 성욕 감소 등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남성 역시 50대 이후 남성 호르몬이 연간 1%씩 감소하여 성기능 변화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를 이해하고 서로 배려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년 부부의 친밀감 연구에서는 공통된 가치관, 배려와 헌신, 정서적 교류가 결혼생활 행복의 핵심 요소로 밝혀졌습니다. 둘째, 신체 접촉을 늘리세요. 성관계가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자주 손을 잡고 어깨를 감싸고 등을 쓸어주세요. 인구보건복지협회 성상담 전문가는 신뢰, 신애, 인정, 존중, 접촉을 노인 성생활에 꼭 필요한 5가지 요소로 꼽았습니다. 반드시 성기를 만지지 않더라도 간단한 피부 접촉을 통해 서로 애정을 나누고 신뢰와 존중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부산에 사시는 73세 박진호 씨는 아내가 폐경 이후 피부가 예민해지고 성적 접촉에 거부감이 심해졌을 때 성관계 대신 애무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허벅지 안쪽과 목 부위를 천천히 손으로 쓸어주며 5분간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 짧은 5분 동안 아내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느낌 진짜 오래간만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감정적으로 안정을 줄 수 있는 어루만짐, 측은지심보다는 존중하는 마음으로 가볍게 포옹하거나 손을 잡는 것도 부부 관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옥시토신이라는 사랑 호르몬이 분비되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면역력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상사건의 공유를 통한 부부 친밀감. 연구에서도 지각된 배우자 반응이 친밀감 발달에 핵심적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시며 10분간 서로의 손을 잡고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69세 김순덕 할머니는 남편과 40년간 잠자리를 따로 썼는데 상담 후 매일 밤 잠들기 전 10분간 같은 침대에서 등을 쓸어주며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만에 자연스럽게 잠자리를 합치게 되었고 6개월 후에는 둘 다 20년이 젊어진 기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셋째, 대화의 시간을 늘리세요. 한국성교육연구소 성경원 소장은 부부라면 성에 대한 대화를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상대를 배려하고 격려하는 대화가 부부 사이 성관계에도 도움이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광주에 사시는 67세 김창수 씨는 정반대의 고민을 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해 해줬다고 생각했는데 아내가 매번 그 순간만 되면 몸을 긴장시키더라고요. 그에게 제가 전한 건 단순했습니다. 아내와 먼저 대화해보세요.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것이 좋은지 물어보세요. 김창수 씨는 그날 밤 아내와 30분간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내는 당신이 급하게 서두르면 무서워져요. 천천히 해주세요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 대화 이후 두 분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부부간 원활한 의사소통이 성생활 만족도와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서로의 욕구와 한계를 솔직하게 이야기할 때 진정한 친밀감이 시작됩니다. 부부 의사소통 개선 연구에서도 의사소통 훈련을 받은 부부들이 그렇지 않은 부부들보다 결혼 만족도가 현저히 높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대화할 때 중요한 것은 비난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해 대신 나는 이런 것이 좋아라고 표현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또한 침실에서만 대화하지 말고 평상시 일상 대화에서 서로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환경을 정비하세요. 단순하지만 중요한 것이 바로 환경입니다. 조명을 어둡게 하고 편안한 온도를 유지하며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확보하세요. 또한 윤활제나 쿠션 등 보조도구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적극 활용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들은 폐경이 시작된 중년 여성의 경우 여성 호르몬 부족으로 인해 성욕 상실, 질건조, 성교통 등의 증상을 겪으면서 성기능 장애를 겪는다며 하지만 여성 호르몬제 복용 또는 골반근육 강화 운동, 마사지, 윤활제 등으로 성기능 장애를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청주에 사시는 71세 정민호 씨는 아내와의 관계에서 늘 조급함을 느끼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상담 후 침실에 은은한 조명을 설치하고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놓고 윤활제도 준비해 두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한 달 후부터는 아내가 먼저 그런 준비를 해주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환경 준비에는 마음의 준비도 포함됩니다. 서두르지 않고 충분한 시간을 갖는 것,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가짐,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여유로운 태도가 모두 중요한 환경 요소입니다. 다섯째, 속도를 조절하세요. 젊었을 때와 같은 속도나 강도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오래도록 즐기는 것이 노년기 친밀감의 핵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72세 이창수 씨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성관계 자체에 집중하는 대신 배꼽 아래부터 천천히 입술로 키스하며 내려갔고 손끝으로 부드럽게 어루만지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아내의 손이 그의 어깨를 꽉 움켜잡았고 말없이 입을 벌리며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처음으로 이 느낌 처음 같아라고 말했습니다. 노년기 성생활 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교 시간을 단축하는 등 성교의 양보다 질을 중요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교 중단법이나 사정지연법을 지속하는 것은 신체에 무리한 조건을 유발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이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50대 이상의 평균 전이 시간이 5분 미만이라는 조사 결과가 있는데 최소 15분 이상은 전이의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74세 한진구 씨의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젊었을 때는 몸으로만 사랑했다면 이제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더 행복해요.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인생 최고의 성적 경험이 남성의 경우 64세, 여성은 66세라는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발기력은 줄었을지 모르지만 70-80대의 나이에도 성생활이 가져다주는 친밀감, 흥분, 기쁨은 줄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떻게 변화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박영수 할아버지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3개월간 실천하셨습니다. 첫 번째 달에는 매일 저녁 아내와 10분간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서로의 하루 일과와 감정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하루 중 어떤 일로 기뻤는지, 어떤 일로 힘들었는지를 듣기 시작했더니 40년 넘게 함께 살았는데도 모르던 아내의 마음을 알게 되었다고 하셨어요. 두 번째 달에는 신체 접촉을 늘렸습니다. TV를 보면서 어깨를 기대고 함께 걸을 때 팔짱을 끼고 잠들기 전 등을 쓸어주는 일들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어색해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아내가 먼저 손을 내밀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세 번째 달에는 더 깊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박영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아내가 갑자기 20년 전 아내 같아졌어요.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도 챙겨주고 무엇보다 저를 남편으로 대해주는 느낌이에요. 더 놀라운 것은 아내의 변화였습니다. 아내도 말씀하셨어요. 여보가 예뻐 보여요. 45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야 진짜 사랑하는 법을 배운 것 같습니다. 이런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성생활 만족도는 정서적 친밀감과 생활 만족도에 긍정적 영향을 끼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배우자 간 정서적 친밀감도 생활 만족도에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첫째, 건강 상태를 고려하세요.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 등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강도로 조절하세요. 특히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성관계 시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주치의와 충분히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세요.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상대방이 원하지 않으면 강요하면 안 됩니다. 천천히 시간을 두고 서로의 마음을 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과거에 성적 트라우마가 있거나 부부 갈등으로 상처받은 경우라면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셋째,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세요. 20-30대의 신체적 기능을 기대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에서 가능한 최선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한 성관계보다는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친밀한 시간을 갖는 것에 더 큰 의미를 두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60대 이후의 친밀감은 단순히 신체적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을 함께한 동반자로서의 사랑을 확인하고 남은 인생을 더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한 소중한 시간입니다. 건강한 성생활을 하는 부부일수록 이혼율이 줄어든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건강한 성생활은 정서적, 육체적으로 외도를 하지 않고 서로만을 바라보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울산에 사시는 82세 윤봉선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어요. 사랑이 이렇게 깊어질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지금 아내와 손을 잡고 있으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된 기분입니다. 여러분, 60대 이후의 부부관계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자녀들이 독립하고 일에서도 은퇴한 후 진정으로 서로만을 위한 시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노후가 결정됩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귀한 사랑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60대 이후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